주후 육십사 년도 로마 대화재 사건 때 왜 크리스찬들이 범인으로 몰려서 처형당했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나 궁금하다고 질문하셨는데요. 음, 당시 로마 대다수 크리스찬들은 테베레강 남쪽 뚝이 있는 빈민 구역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부유층들은 그 더 북쪽에 동북 지역 쪽에서 살았는데 불이 부유층이 살고 있었던 동북 지역에서만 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빈민들이 불을 놨다라고 하는 사회적인 어떤 그런 포비아, 유언비어, 그런 혐오가 막 거치, 거칠게 일어났던 거예요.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사람들이 크리스찬이 범인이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이 불난 동네 크리, 그리스도인들 집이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네로 황제가 우리, 우리가 좀 전설적으로 아는 것처럼 네로 황제가 유언비어를 퍼뜨렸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회적인 대재앙이 일어나면 사람들은 언제나 포비아를, 혐오를 만들고 희생양을 찾죠. 여기에 크리스찬들은 좋은 먹잇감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희생을 했던 겁니다. 목사님은 사도행전에서 개인적으로 어떤 감동을 받으셨나요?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음, 저는요, 많은 감동이 있지만 특별히 바울 사도의 성장, 바울 사도가 성장했다는 것을 보고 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 바울은 초인으로 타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리더로 어, 만들어졌거든요. 사도행전 초반부의 바울은 거칠고 야성적인 캐릭터였어요. 멘토였던 바나바와 크게 싸우고 갈라설 정도로 자기 주장이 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점점 후반부로 갈수록 바울이 전혀 다른 사람인 것 같아요. 굉장히 온유하고 어, 말하는 빈도수도 굉장히 줄어듭니다. 음, 성장한 거죠. 그럼 그가 이렇게 성장한 비결이 무엇일까요? 답은 고난밖에 없어요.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그가 겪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이 그를 성장시킨 거죠. 그것이 제, 저에게 굉장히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 에, 저는 우리 성도님들, 저와 성도님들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오히려 고난을, 우리에게 오는 고난을 자양분 삼아서 성장하게 되시기를 정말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질문을 나눠보았습니다. 성경에 또 설교에 또 교회 전반적으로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이 이메일 주소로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함께 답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미크론 추세가 많이 약화되었지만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개인 방역 철저히 지켜주시고요. 어, 극심한 핍박하에 있는 아프가니스탄 교회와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기도를 쉬지 말아 주십시오. 또 세계를 정말 어려움 속으로 몰아넣고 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빨리 그쳐서 어, 다시 평화가 찾아오기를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한 주도 평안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축복합니다.